3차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이러한 극한값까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우리가 얘를 찾으려면 fx를 완성시켜야겠죠. 자, 첫 번째 단서는 여기 주어져 있는 이 두 개의 극한값을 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우선은 얘는 x가 어디로 가냐면 0으로 갑니다. 그럼 분모에 0을 대입하면 분모가 0으로 가게 되니까 분자도 역시 0을 대입하면 0으로 가겠죠. 이렇게 0분의 0꼴일 때는 0으로 가는 이 요소가 약분되어야 돼요. 쉽게 말하면 f0이 0이 나왔다는 거는 x를 인수로 가졌다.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. 더 단순하게 생각하면 얘가 반드시 x를 인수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0분의 0꼴이 되는 요 요소가 약분이 됐기 때문에 4에 수렴할 수 있었다. 이렇게 봐주시면 조금 더 쉽겠죠. 그러면 첫 번째, 얘는 3차 함수면서 x를 인수로 갖는구나. 요 단서를 얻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. X가 1로 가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1을 대입하면 0이 되죠. 그러면 여기 분자에 있는 요 fx가 또 누구를 갖고 있는 거예요? x-1도 인수로 갖고 있구나. 그러니까 얘가 지금 0분의 0꼴을 벗어나서 이렇게 마이너스 2라는 값에 수렴할 수 있었던 거죠. 여기까지 됐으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식은요. Fx식을 자, x를 인수로 갖고요. 그 다음에 반드시 x-1도 인수로 가져야 됩니다. 그러면서 얘는 3차 함수니까 한 번 더 1차식이 곱해줘야 되는데 x의 계수도 모르고 상수항도 모르니까요. 여기는 ax 플러스 b 이렇게 1차식으로 남겨주세요. 이렇게 놨으면 다시 여기로 들어가서 이 단서를 이용해야겠죠. 자, 얘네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자리에 내가 만들어 놓은 얘를 대입을 해보면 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, 자, 지금 얘가 0으로 가죠? 근데 이렇게 약분이 돼요. 약분이 됐으면 나머지 x 자리에 0을 대입하면 극한값이 나오게 됩니다. 0을 대입해보면 앞에서 마이너스 1이 남았고요. 자, 얘는 없어지고요. b가 남겠죠. 즉 마이너스 b가 뭐랑 같냐면 여기서 4라고 했잖아요. 얘가 이제 4랑 같아지는 거고, 자, 정확하게 b의 값이 나왔어요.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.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 같은 방법으로 여기 두 번째 얘도 이용해야겠죠. limit x가 이번에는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x, x 마이너스 1. 자, 그리고 b 자리에는 마이너스 4를 대입할게요. ax 마이너스 4. 이렇게 되면, 자, 얘도 역시 이렇게 0 되는 요소가 약분되면서 남아있는 x 자리에 1을 대입해줍니다.
1을 대입하면 여기는 그대로 1이고요. 이쪽에서는 a-4가 남게 될 거고 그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자, 여기서는 a가 나왔네요. a는 2가 됐어요. 그럼 얘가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된 거죠. a는 2가 됐고요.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4가 됐습니다. 정확하게 fx식을 찾아내게 됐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서 원하는 극한값만 구해주면 끝나죠. limit x가 2로 갈 때 분모는 x-2가 있고요. 자, 여기 x-2가 있는데 2를 집어넣으면 얘가 0으로 갑니다. 근데 다행히도 여기 인수분해가 가능해요. 이쪽에서 2로 묶어주면 x-2가 될 거고요. 이 상태로 집어넣으면 2x, x-1 그리고 x-2가 돼요. 다시 한번 이렇게 0 되는 요소가 약분이 됐고 x자리 2를 대입하면 4 곱하기 1이 되면서 정답은 4가 되겠네요.